다 미남 미녀만 있는데 딱 내가 있어. 막 한 번 더 보게 된다니까?
보게 되죠. 왜 그냥 수배자 전단인 줄 알고 이거 범죄자야? 이러고 보는 거죠.
수배자 전단이라서 보는 게 아니라.
네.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, 이게
왜요?
반짝반짝. 아, 눈부셔가지고 딱 생생생생.
아, 눈부셔서? 이게 생으로 안 보이고 죽을 사로 보이네요.
사람이 이렇게 원래 삐뚤어지면 꽃도 똥으로 보이고 하는 거예요.
각본 없는 드라마 같이 역전극 보여드리겠습니다.
각본 없는 드라마는 그 드라마가 아니에요. 다 대본이 있고 각본이 있어야지 드라마가 되지. 어? 어디 무슨 뭐 상상 속의 나라를 펼치려고 그래 또.
일단은 뭐 시작하기 전에,
맛있게 다 시원하게 또 한 잔. 아니 이렇게 시원하고 맛있는 거를 또 왜 티스푼으로 조금 먹겠다는 거야? 저.
아니 뭐 안경 빨대보다는 낫지 뭐. 이게 보통 맥주는 이게 보리 맛이 많이 나는데 이건 잘 그런 것도 없이 깔끔하고 뭐 이렇게 가는 거구나 그냥.
그런 게 없다니 보리가 들어왔는데. <laughs>
그냥 아예 그냥 그래. 오늘 맞아. 주제가 어떻게 돼요?
아, 오늘 주제, 예, 오늘 주제 알려주세요.
이번 생고집 썰전의 주제는
광고 모델이요.
아, 뭐?
아니 광고 모델 할 거라고.
안 지켜줘. 뭔 소리야.
아, 뭐 안 시켜준 게 정하는 거잖아 둘 중에.
광고주님 욕해. 그거 너 네가 그거 하면은.
아, 뭘 욕해? 광고 모델 내가 야 오퍼가 온 거 아니에요 저한테 제안이. 광고주님이 물에 빠졌는데 내가 구해줬나 보지.
아니면 전 세계 연예인이 다 죽고 혼자 남고 뭐 그런 거 아니에요?
하여튼 광고 모델, 저는 광고 모델.
광고 모델?
내 평생 자랑, 가문의 영광, 클라우드 생 드래프트 모델이 되자!
나는 평생 무료지.
아 진짜로?
현실적으로도.
형은 진짜 나랑 안 맞네.
응. 클라우드 생 드래프트 평생 무료. 놓치면 평생 후회!
아니 근데 다들 광고 모델 생각하실 것 같은데 어떻게 보통 사전 결과는 어떻게 나왔어요?
광고 모델을 하겠다가 7분?
평생 마시겠다가 몇 분?
4분.
네 분?
아니 광고 모델은 좀 멋있고 그런 사람들이야 이게 딱 배우나 이런 사람들이 해야지. 이거 거지를 어디다 써 이거를. 아니 뭐 거지라고 거지.
뭐라고? 다시 말해. 뭐라고? 아, 진짜. 아유. 강력한 탄산. 클라우드 생 드래프트.
클라우드 생 드래프트는 잘생긴 뭐 예쁜 맥주 이런 맥주인데 안 어울리잖아요.
네. 잘생긴 맥주.
박서준 씨, 전지현 씨 안 어울려요.
아, 그런 고정관념 버려야 됩니다. 그리고 광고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? 바로 사람들한테 이목을 끄는 거예요. 임팩트. 맥주 포스터들이 있잖아요.
네.
다 미남 미녀만 있는데 딱 내가 있어. 막 한 번 더 보게 된다니까?
보게 되죠. 왜 그냥 수배자 전단인 줄 알고 뭐 범죄자야? 이러고 보는 거죠.
수배자 전단이라서 보는 게 아니라 클라우드 생 드래프트는 모델이 신선하다.
네.
호감하고 친근한 애가 모델을 하는구나. 아, 클라우드 생 드래프트 사러 가야 되겠다. 다들 사러 간다니까요?
광고를 찍었어요. 한 달 동안 광고 나갔어. 이거 매출 떨어지죠? 그럼 그거에 대한 손해배상 준비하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소송이 들어와요.
매출 떨어진 제가
약간 명예훼손 이런 걸로. 그게 최소 10억 정도 나올 텐데, 그럼 광고료 한 달 찍고 5만 원 받았을 거 아니에요? 그러면은 5만 원 받고 10억을 물어주는 게 이게 좀 너무 비현실적이지 않아요?
5만 원 받았겠네. 맥주 광고 모델은 굉장히 그냥 연예인들 중에서도 top class만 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모델 로망입니다. 함부로 하고 싶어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
네.
맥주는 누구나 먹을 수 있잖아요. 돈만 내면은.
돈만 내면은, 자,
돈만 내면 먹을 수 있는데 광고 모델은 아무리 내가 돈을 많이 낸다고 해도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
1년도 아니고 한 달도 아니고 10년도 아니고 평생.
평생 무료입니다. 하루에 2,500원씩 1년에 10년, 30년 해서 한 거의 1억 2,275만 원 정도 돼요.
벌써 이걸 계산했어.
예. 왜요? 왜? 계산 못해? 이거 이 정도 암산은 해야죠.
주파라고 다녔어요?
아니, 여기 아니.
<laughs> 아니,
<laughs> 현실적으로, 금전적으로도 이득이에요.
솔직히 말하면 제가 열심히 하면 평생 벌 수 있는 돈입니다. 열심히 살면 열심히 돈 안 쓰고 숨 안 쉬고 물도 안 마시고 잠도 안 자고.
아, 돈만 벌고 안 쓰고, 숨만 쉬고, 예, 물도 안 마시고, 예, 잠도 안 자고,
예, 생각해보세요. 제가 1억 2천만 원을 낸다고 해도 저를 광고로 모델로 써줄까요? 아니라니까요. 선택 받아진 사람만 할 수 있는 모델 로망이에요. 따져보세요. 전지현 씨 하셨죠? 이제 박서준 씨 하셨죠? 그 다음에 최우선.
그래서 이상하잖아요.
같은 레벨 박서준, 최우선.
전지현, 박서준, 공주, 왕자, 거지.
위화감이 없어요.
그러니까 위화감은 없어요. 예, 원래 동화에 그렇게 나오니까.
잘생긴 맥주. 클라우드 생 드래프트. 피디님 이거 같이 박서준 씨랑 저랑 이렇게 합성 해주세요. 이것도 바로 하지 말고 그라디에이션 있죠? 딱 이거 싹 변하는 걸로.
싹 변해도 확 바뀌니까.
<laughs>
제가 봤을 때 열의 9는 클라우드 평생 무료 합니다.
아니 아까 전에 7대4로 <laughs> 아, 주변 사람 아니에요?
아, 제 주변 사람들 아니잖아요. 예,
그럼 나도 한번 주변 사람한테 물어보면 되지.
뭐 또 전화 찬스 쓴다고요?
전화 쓸게.
뭐 또 엄마한테요?
엄마 안 할 거예요.
여보세요?
너 이름 뭐야?
어?
너 이름.
윤진영.
아, 이 본명 말고. 양배차 씨. 코미디 빅리그 양배차 씨요.
나 여기 미용실이야.
아, 미용실이야?
어.
아니, 뭘 또 의외로 많이 신경 쓰네. <laughs> 배차야, 내가 지금 명근이 형이랑 토론을 하고 있어. 근데 너 클라우드 생 드래프트 알지, 맥주? 광고 모델 한 달 동안 할래? 아니면 클라우드 생 드래프트를 평생 무료로 먹을래? 넌 어떻게 생각해? 광고 모델 한 달만 하는 게 더 낫지 않아?
광고 모델 한 달 괜찮지?
그게 더 낫잖아.
페이가 어떻게 되는데?
페이?
5만 원, 5만 원.
페이는 솔직히 말하면 5만 원에서 거마비 3만 원이고 그때 좀 늦게 끝나면 택시비 2만 원까지 해서 한 10만 원 정도 맞춰줄 수 있을 것 같은데?
5만 원.
한 달 모델비가 10만 원이야?
10만 원. 그 대신 말했잖아. 전지현 씨, 박서준 씨 다음이야.
공중파에 다 나가고.
공중파에도 나오고 이제 술집 가면 포스터에도 붙여져 있고
근데 거마비에다가 그 택시비.
거마비랑 택시비도 12시 끝나야지 받을 수 있는 거라서 12시 전에 끝나면은 못 받고.
아, 그래?
야, 그래도 솔직히 말하면 돈보다는 그 명예잖아. 그레이드가 높아지잖아.
아니, 이 정도면 협박 아니에요? 이거?
아, 그렇지.
연예인으로서는 솔직히 말하면 광고 모델이 낫지.
아, 그럼 그 명예지.
야, 이 광고 모델. 그래, 야, 배차 우리는 통한다, 야, 진짜.
좋아, 좋아. 광고 모델 한 달. 그럼.
야, 우리 둘이.
Friendly.
오케이. 끊어.
거의 뭐 협박 반, 구걸 반 해가지고.
솔직히 연예인이면 이게 그레이드를 높고 이게 주가를 높이기 위해서는
자, 그러면 저도 제가 지인한테 한번 전화해볼게요. 잠시만요. 제가.
어떤 지인인데.
아니, 제 지인이요. 가족 아닙니다. 예.
어, 형.
배차야.
어.
<laughs>
내가 지금 우선이랑 토론을 하고 있거든?
하고 있다며.
클라우드 평생 무료로 줘. 매일 그냥 제공이 되고, 심지어, 매일 평생 죽을 때까지.
매일 제공을 한다고? 아, 진짜?
그래도 이 평생 무료 받는 게 돈이 더 많이 들어. 너는 그냥 한 달 딸랑 한 달 하고 말래? 아니면 평생 이거 클라우드 생 드래프트를 제공받을래?
나한테 그렇게 해줘도 되는 거야?
아이, 해주지. 당연하지.
계속 쭉 이어가는 거야?
아, 이어가는 거지. 그거 네가 받아서 뭐 주변에.
지구가 멸망하기 전까지는.
그렇지. 맥주라는 존재 자체가 없어질 때까지.
그럼 난 그 평생 그거 맥주를 먹지.
아, 그렇지. 당연히 이게 당연한 거야.
그렇지.
<laughs> 야, 역시 네가 현명한 선택을 했다, 배차야.
너에서 대가 끊긴다고 뭔 대대손손이야.
네, 이따가 전화할게. 이게 현실적인 그냥 진짜 찐 반응입니다. 찐 반응.
아닙니다. 광고 모델입니다. 여러분, 광고 모델 하고 싶지 않습니까?
저희 제작진 <laughs> 투표 결과가 나왔는데요.
네네.
평생 맥주를 제공받겠다가 10표, 광고 모델 하겠다가 1표로 명근님이 이기셨습니다.
아니, 광고 모델 낫지 않아?
이게 맞죠.
다들 연예인이 아니라서 그래.
아, 당신도 그 정도 연예인 아니에요. <laughs> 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.
맥주 클래스 보시는 분들도 제 팬이 많으실 겁니다. 저를 응원하시는 분들 댓글로 빨리 저를 응원해주세요. 야, 배차야, 너도 댓글로 나한테 사과해. 전화랑 카톡을 안 받을 거야. 댓글로 사과해.